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남 밀양시 초동면에 있는 농막이 가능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토지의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내에 창고나 저장고로 쓸 수 있는 하우스도 한 동 있습니다. 입구에 있는 하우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우스는 넓어서 두 개의 공간으로 분리를 해놓았습니다. 처음에 나타나는 공간에는 외부 싱크대를 만들어 놓았고 선반들에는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공간은 농작물들을 말리거나 저장하는 공간으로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하우스의 뒷문을 열면 초록의 풍경이 펼쳐집니다. 잠시 이 땅의 가장자리 부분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우스를 지나 토지와 농막을 살피러 가보겠습니다. 이 땅에 들어서면 하우스가 먼저 보이고 하우스를 지나면 농막의 옆모습이 보입니다. 농막이지만 테라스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테라스 공간 앞으로는 확 트여 있어서 아주 시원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하늘과 구름과 산과 들판만이 보입니다. 한적한 전원의 풍경입니다. 지금은 주인이 곳곳에 약간의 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농사를 더 많이 지어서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토지의 면적은 천십팔 제곱미터로 삼백팔 평 정도 됩니다. 농지원부를 만들 수 있는 면적의 토지입니다. 일정 조건을 통과하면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합니다. 땅을 둘러보는 내내 멀리 보이는 산들과 하늘의 조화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초동면은 농사가 잘 되는 곳이고 부자가 많은 동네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토지로 들어서는 도로도 잘 닦여 있습니다. 농지라 농막을 갖다 놓는 것도 허용되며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중 전이라 개발행위도 용이한 토지입니다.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토지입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 벤치가 하나 놓여 있습니다. 땅을 거닐다가 잠시 앉아서 쉴 수 있습니다. 땅이 넓어서 텃밭을 넓게 일굴 수 있습니다. 현재는 곳곳에 나무들 몇 그루 심어놓고 작은 텃밭을 빼고는 땅을 시원하게 비워두었습니다.
이제 농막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농막이지만 농막 앞과 옆으로 테라스 공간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편리하게 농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농막 내부는 아주 간단합니다. 주방과 욕실이 있는 원룸입니다. 주방이 있는 방이며 욕실 공간은 따로 있습니다. 주방과 방 사이에 간단한 가벽을 설치해도 좋을 것 같으나 지금 이대로도 괜찮습니다. 시원하니 넓어 보입니다. 창으로 보이는 바깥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초원이 펼쳐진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싱크대 옆에 문이 보이는데요. 문을 열면 욕실이 있습니다. 농막 앞에 있는 테라스에는 처마를 길게 달아내서 무더운 날 햇빛으로부터 그늘을 만들거나 비가 오는 날에는 비바람을 막기에 아주 좋습니다. 아까 보여드리지 못한 욕실 공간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에 이어서 사진들을 첨부해 두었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둘러보세요. 도로 사정이 좋으며 이 땅 앞으로는 평지가 펼쳐져 있습니다. 주변의 산들이 이 땅을 포근하게 감싸고 있기도 합니다. 쓸모있는 하우스가 한동 있으며 농막도 이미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영상이 나오는 화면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물에 대한 기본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화로 문의를 주실 때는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